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또 주님이 주신 복된 하루 속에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삶을 올려드리는데 우리가 사순절을 지내고 있습니다. 더욱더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 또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기를 소망하고요. 먼저 오늘 말씀 받기 전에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겠는데 찬송가 이백팔십구 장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함께 찬양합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시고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 빛을 찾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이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오늘 허락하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삼 장 팔 절과 구 절입니다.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제가 아는 어느 목사님께서 자신의 어린 시절에 있었던 이야기를 들려줬는데 자기가 그 하이 스쿨 때 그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하고 이 학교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을 살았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인가 그 세상적으로 잘 나가는 그 classmate의 그 한 사람, 짱이 자기를 화장실로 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더랍니다. 그래서 야, 내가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을 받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화장실에 갔는데 그 짱인 그 친구가 뜻밖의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나 모태신앙이야. 나 예수님 믿고 있어. 그런데 나는 예수 믿는다고 이야기하지 않아. 왜냐하면 어, 실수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거 아니야? 그렇게 이야기했답니다. 그러면서 또 어, 이야기하기를, 야, 너 어, 지금 뜨거우니까 예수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으니까 그렇게 막 전도하고 그러는데, 야, 너 그거 오래 안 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네가 크리스찬인 거, 그리고 내가 크리스찬인 거 사람들한테 이야기하지 않아도 좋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에, 여러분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이순신 장군이 에, 에, 죽음을 맞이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하죠. 내 죽음을 알리지 말라. 여러분, 이 지금 그 정말 세상적으로 잘 나가고 그러면서 예수는 믿고 그러한 친구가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내가 예수 믿는 것을 알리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정말 여러분과 제가 예수 믿는 것을 알리지 말아야 될까요? 여러분과 제가 크리스찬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림으로 인해서 우리가 보호를 받더라고요. 제가 목사인 것을 알림으로 인하여 어, 더 목사답게 행동을 하려고 하고 크리스찬답게 행동을 하려고 하더라고요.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나는 교회입니다. 그러면 교회답게 행동을 해야 되고 크리스찬답게 행동을 해야 되잖아요. 이를 위해서 내가 더 힘쓰니까 나의 거룩함은 또한 더욱더 지켜지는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크리스찬이다라고 하는 것을 숨길 것이 아니라 드러내야 나도 영적으로 보호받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적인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어떤 곳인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의 무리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에 속한 무리는 어떤 고백을 해야 되느냐면 내 안에 계신 하나님, 내 안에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그 주님을 인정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결단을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는요, 내가 심고 물을 주었을지라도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역할이 각각 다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동일하죠. 더 중요한 것은요, 더 중요한 것이 있고 덜 중요한 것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더 중요한 사람이 있고 덜 중요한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 받을 때는요, 모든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적인 기준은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야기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기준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팔 절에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느니라. 우리의 역할은 각기 다를 수 있지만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동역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교회는요, 특정한 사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함께 동역해서 공동체를 세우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한 가지 해야 되는 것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 있어요. 해야 되는 것은요, 함께 팀워크를 맞춰서 동역해야 되는 것이지만 하지 말아야 될 것은 서로 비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교하면 그때부터 뭐가 생기는 줄 아시죠? 교만함이 생기든지 아니면 비참해지든지 둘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주님이 주시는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성실하게 감당할 때 주시는 은혜가 있고 함께 동역함으로 인하여 교회 공동체는 더 거룩해지고 더 성숙한 모습으로 변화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천일 년에 그 나인 일레븐 사태가 일어났을 때 그 뉴욕의 타임스퀘어 교회 목사님인 이 카터 콜로는 이렇게 설교를 했다고 합니다. 도망하십시오. 거짓된 교회로부터 도망하십시오. 무슨 뜻인가? 이 잘못된 복음, 거짓된 복음으로부터 거룩함을 회복해야 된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거룩을 계속해서 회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난 주일에 함께 나눴듯이 우리는 예수님 닮은 삶을 살아가야 되죠. 성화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감격이 있어요. 저는 소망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는 서로 합력하여 또 서로 격려하여 또 말씀 안에서 회복되어 거룩함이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고 이를 통해서 영혼 구원의 역사들이 오늘 또 날마다 변함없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면서 우리는 또 중보기도의 사명을 감당해야죠. 특별히 우리가 우크라이나의 상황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특별한 기도가 필요한 것을 우리 모두는 공감하실 것입니다. 먼저 우크라이나에 있는 그리스도의 일꾼들에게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주시고 복음을 전하는 기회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지도자들이 평화를 위해서 더욱 힘쓰게 하시고 이 땅의 전쟁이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하소서. 우리 모두가 오늘 하루도 이번 한 주간도 더욱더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처해져 있는 우리 지체들을 위해서, 특별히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또 기도하며 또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거룩의 회복의 역사가 또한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렵고 힘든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주님만이 소망이요, 주님만이 평화의 길을 인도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것을 분명히 인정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또 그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우신 역사하심을 우리 모두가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의 형편을 아시고 우크라이나의 어려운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 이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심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